해외 언론 비서관 최성아입니다. 이 자리에 오늘 대통령님께서 모두 말씀을 전달드리겠습니다.
네, 주요 내용은 조금 전에 발표한 특별성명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에는 근현대사에 특별한 경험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 수립된 이후에 이승만 정권의 독재 행태에 우리 국민들이 4.19 혁명으로 대응했습니다. 그리고 이승만 정권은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아주 긴 박정희의 군사 독재 정권이 있었습니다만 그 후에 1980년 모두가 기억하시는 5.18 민주화 운동이 있었습니다. 실패했지만 잠시, 그러나 결국 1987년 민중항쟁으로 결국 우리 국민들의 주권 의지가 관철됐습니다. 그리고 2016년 다시 박근혜 정권이 우리 국민들이 든 촛불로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2024년 12월 3일부터 시작된 우리 국민들의 빛의 혁명으로 전 세계가 놀랄 만한 전 세계 쿠데타 진압 그리고 민주정부 수립이 이루어졌습니다. 한강 작가가 이런 얘기를 했죠. 죽은 자가 산 자를 구하고 과거가 현재를 돕는다, 이렇게 말했던가요? 제가 작년 12월 3일 집에서 비상계엄 선포하는 장면을 보고 국회로 달려오면서 가장 먼저 떠올랐던 역사적 장면이 광주 민주화 운동 당시에 광주 계엄군들이 광주시청, 전남도청으로 쳐들어온다. 우리 광주 시민 여러분, 전남도청으로 모여주십시오 라고 방송을 했던 광주의 한 여성의 목소리가 기억났습니다. 그래서 방송을 시작했죠. 똑같은 심정으로. 군사 쿠데타를 막을 수 있는 힘은 오로지 국민뿐이다. 국민들이 현장에서 함께 해줘야 이 쿠데타를 막을 수 있겠다는 생각으로 제가 현장으로 달려가면서 방송을 했습니다. 국회로 와달라. 그리고 실제로 국민들은 국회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맨몸으로 결국 군인들의 총칼을 막아서 결국 쿠데타 진압에 단초를 제공했죠. 국회가 형식적 권한을 행사했습니다만 실질적 힘은 국민 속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군사 쿠데타는 진압되고 대통령은 구속되고 파면돼서 이제 새로운 진정한 국민주권 정부가 탄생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언론의 역할 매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각국 정부의 역할, 또 미국 정부의 역할도 크게 작용했다는 점 알고 있습니다. 세계 시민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문화강국, 경제강국, 군사강국에서 친위 군사 쿠데타라는 매우 후진적 사태가 발생했을 때 참으로 많이 놀랐지만 또 함께 관심 갖고 지원해 준 덕분에 대한민국의 시민혁명이, 빛의 혁명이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이 아름답고 또 평화로운 시민혁명이, 민주주의의 회복이 전 세계의 세계사적인 모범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서 민주주의를 위해서 싸우고 있는 세계 시민 여러분, 민주 지도자 여러분께도 감사와 동시에 응원의 말씀을 드리면서 희망을 가지시기를 기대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는 민주주의 회복을 위한 1년간의 여정을 함께 돌아보고 외신 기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을 소상히 답해드리고자 마련되었습니다. 대통령님께 질문하실 분들은 손을 들어주십시오. 네, 저쪽에 계신 분, 뒷분부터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Thank you, Mr. President. One second. Oliver Hotham from AFP News Agency. I wanted to ask, South Korea's neighbors, China and Japan, are currently engaged in an escalating war of words after the Prime Minister Sanae Takaichi suggested her country could intervene militarily against the Chinese attack on Taiwan. Beijing has urged its citizens to avoid traveling to Japan, and a number of cultural events have been cancelled. Can you pledge your backing to Japan in this dispute? And if Taiwan were attacked by China under your presidency, would South Korea come to its aid? Thank you.
<clears throat> 예, AFP 통신 올리버 허트만입니다. 먼저 대통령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지금 최근에 한국의 이웃인 중국과 일본이 <clears throat> 서로 그 언쟁을 계속 격화되고 있는 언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가령 다카이치 일본 총리는 대만 유사 사태 시 군사 개입도 언급을 하였고, 중국으로서는 일본과 관련된 문화 행사를 취소하거나 일본으로 가는 관광객 수를 줄이고 있습니다. 대통령께서 혹시 이런 상황에서 일본에 대한 지지를 공개적으로 언급하실 수 있으신지, 그리고 대만에서 유사 사태 시 한국 정부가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문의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속담에 싸움은 말리고 흥정은 붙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일본과 중국이 갈등을 겪고 있는데 우리가 한쪽 편을 들거나 그렇게 하는 것은 갈등을 격화시키는 요인입니다. 개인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국가 간 관계도 마찬가지지만 최대한 공존하고 존중하고 협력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특히 동북아는 경제적으로 매우 활력이 있지만 또 군사 안보 측면에서는 매우 위험한 지역입니다. 이런 지역일수록 공통점을 찾아내기 위해서 노력하고 협력할 부분을 최대한 찾아내서 협력하는 게 바람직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쪽 편을 들기보다는 모두가 함께 공존할 수 있는 길이 무엇인지를 찾도록 하고 또 가능한 영역이 있다면 우리로서도 갈등을 최소화하고 중재 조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의 역할을 하는 게 더 바람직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저 앞줄에 계신 분 소속과 성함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통령. 제 이름은 Chad O'Carroll, NK News CEO입니다. <clears throat> Kim Jong-uk, sentenced to life of hard labor, May 2014. Kim Kuk-gi, life of hard labor, June 2015. Choi Chang-gil, life of hard labor, June 2015. Ko Young-chul, sentenced in 2016. There are three other South Koreans who have not been named by North Korean media who have been detained in the same time. All have spent almost a decade now cut off from their families, and three successive presidencies, Yoon Suk-yeol, Moon Jae-in, Park Geun-hye, have failed to bring them home. At the same time, we've seen US detainees go home. We've even seen Japanese detainees go home. What is your message to the families of these South Korean citizens, and what are you going to do differently this time to help get these gentlemen home? Thank you.
예, <clears throat> NK 뉴스의 채도 캐럴입니다. 그동안 여러 명의 한국 국민들이 북한에 잡혀 있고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2014년, 2015년 등에 총 4명의 교화 노동형을 받은 한국 국민들이 북한에 잡혀 있고 이외에도 이름을 알지 못하는 3명이 더 있습니다. 약 10명에 달하는 한국 국민들이 이렇게 북한에 잡혀 있는 상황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런데 북한에 잡혀 있었던 많은 미국인, 미국 국적자 그리고 심지어 일본 국적자들도 풀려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전 이 상황에서 전 대통령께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북한에 잡혀 있는 한국 국민들의 가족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드리실 수 있으신지, 그리고 전임 대통령들께서 이분들의 석방을 위해 석방을 달성하지 못했는데 대통령께서 다른 어떠한 노력을 하셔서 이런 석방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노력하실지 여쭙고 싶습니다.
이 처음 듣는 얘기인데? 안보실장님 한번 얘기 한번 해보세요. 한국 국민이 잡혀 있다는 게 맞아요? 어떤 경위로 돼 있는지, 언제 어떤 경위로,
이제 들어가서 그냥 못 나오는 경우거나 아니면 우리가 알려지지 않은 무슨 다른 경위로 붙들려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언제쯤,
시점은 제가 좀 파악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몇 년 전에,
예.
시기를 언제 잡혀 있다는 건지 내가 아는 정보가 없어서.
So, Chosun Jungang Television, Tongsin, they all reported on this in 2014, 2015. Four of them were accused of espionage on behalf of South Korea. Two subsequently in 2016, 2017 were defectors who were allegedly captured in China and brought to North Korea. These cases have been very well documented in media, and like I said, your foreign ministry and unification ministry have issued statements under Yoon Suk-yeol administration. Moon Jae-in overlooked the issue. Park Geun-hye made a lot of statements. It's quite surprising you're not aware of this situation. It says a lot. I'm curious what you're going to do to help bring these people home. Thank you.
예, 조선중앙통신에서 이미 언론 보도가 여러 차례 나왔었습니다. 2014년 그리고 15년에 북한에 잡힌 4명은 스파이 혐의로 잡히게 되었고요. 2명은 2016년, 17년경에 탈북자 출신인데 중국에서 강제 북송이 된 것으로 언론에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외교부, 대한민국의 외교부와 통일부는 이에 대해서 성명을 내기도 했었습니다. 특히 박근혜 정부, 윤석열 정부에서는 성명을 냈었는데 문재인 정부에서는 이런 성명이 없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대통령께서 이에 대해서 잘 모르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만 어떠한 노력을 하실지 여쭙고 싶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벌어진 일이어서 제가 개별적 정보가 부족합니다. 상황을 좀 더 알아보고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We will follow up with you with that question. So the next question, I think we will let the president pick for himself. 대통령님께서 다음 기자를 골라주십시오. <laughs>
왜 이때까지 남성들만 주로 하시는 거예요? 네, 저기 뒤에 여성분.
대통령.
네.
7년 전에 목사가
네, 안녕하세요. 로이터 이정윤 기자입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에게 페이스메이커 역할을 하시겠다 언급하셨는데요. 페이스메이커는 방관자가 아니고 오히려 경주 앞에서 뛰면서 결국 이길 선수를 리드하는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대통령께서 혹은 우리나라가 북한 관련 페이스메이커를 위해 어떤 구체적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보시는지, 또 이런 역할 수행이 가능하다고 보시는 근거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과 북한의 상태는